인생 무상.
안녕하세요. 你好.
이 자식 죽기 싫어서 연기를 잘하고 있군. 자네 죽기 싫어서 연기를 잘하고 있군. <laughs> 그렇게 죽기가 싫었나?
거점 점령 중.
<laughs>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.
자네 그렇게 죽기가 싫었나?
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
자네 이거 왜 먹으려고 했지?
회복됐어요. 어? 적 순간이동기가 여기 있네요. 순간이동기를 부쉈어요.
<laughs>
거점을 차지하고 있다. 함께하자.
좋아요.
거점을 점령하겠다. 순식간에 처리하자.
당신은 당해도 싸요.
야!